금요일 오후입니다. 매달 마지막 주 금요일 오후에는 또 이제 뭐 패밀리 데이인가? 일찍 퇴근하는 날이라서 지금이 4시가 조금 넘었는데 조기 퇴근을 합니다. 또 조기 퇴근했으니까 바로 또 집에 가기 좀 아까우니까 촬영을 해야 되니까 제가 이제 어디로 갈까 검색을 좀 하다가 그냥 이제 먹는 거보다는 예전에 그 달맞이 공원이라고 한강의 야경을 이제 볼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옥수역에 있는 거, 거기에 가서 한강의 야경도 담고 뭐 저녁도 한 끼 먹고 이렇게 올려갑니다. 옥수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달맞이 공원으로 가야 하는데 여기 올라가는 길인데 뭐 공사 중이라고 하네요. 무슨 공사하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올라가기는 돼 있네. 저 위에 공사하나? 아이, 명당이네 이거. 사진 찍기 명당이네. 그래서 저기 찍고 있구나. 아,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동시에 이야기했어. 그러니까 내가 자전거 많이 뭐
어디?
아우, 한강 아름답네. 되게 이쁜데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사람들도 사진도 많이 찍고 또 불금인데 이런 것도 즐기는 사람도 많네요. 사진도 찍고 구경도 하고. 저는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내려가서 밥도 먹고. 저녁은 쭈소반이라고 쭈꾸미 전문점인데 여기 맛이 괜찮거든요. 여기서 저녁을 먹습니다. 가보시죠. 쭈꾸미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저기 이제 당근주들이 많고 이게 지집의 특징인데 당근주가 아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파는 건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제주 맥주 파나? 제주 맥주 한잔 할까? 제주 맥주 있는지 물어봐야겠다. 쭈꾸미 정식이 나왔습니다. 으아, 맛있겠다. 신난다. 근데 특이하게 이게 제주 맥주가 있더라고요. 이거 맛있거든요. 이제 제주도 가서 먹었었는데, 이게 병맥주가 되게 맛있어요. 이거 장난 아니야. 등산하느라 수고했네. 등산에 등산. 땀이 나네, 맞지? 한 잔 시원하게 합니다. 바로 이 맛이야. 제주도에서 먹던 그 맛이네. 제주도 감성, 제주 맥주. 맛있다.
이렇게 비벼 먹어야 됩니다. 쭈꾸미랑 비벼가지고 비빔밥처럼. 콩나물도 넣고 말이죠. 이렇게 먹는 거예요. 맛있다. 맛있네요.
아까 여기 오징어 뽑기 영상 장비 박스 놓고 와가지고 불이 나게 올라왔네. 아, 힘들어 죽겠. 이거 안에 이제 오징어 뽑기 영상 장비 액세서리 있어가지고 이거 없으면 완전 반쪽짜리 되거든. 아, 시급했네. 아, 다행히 아무도 안 가져갔네. 아, 아름답다. 아, 아름다운 밤입니다. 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아, 새벽에 또 운동 가야 된다. 안녕.